줘야 되는 입장이에요 지금. 기역자 무빙 하네. 어? 자, 지금 정방으로 가고 있는데 입 벌렸습니다 지금. 입 벌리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후에이가 날리자마자 바로 오른쪽 무빙. 터진 거 보... 와! 그냥 대놓고 옆에 쓱! 어? 보낸 다음에 느려 이러는 거 아니야. 이 친구 입장에서는 이렇게 쭉 들어가서 이거 잡아야 되는데 사실 맞고 안 맞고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여기서부터. 근데 여기서 기침 날리자마자 바로 그냥 여기에 무슨 벽이라도 생긴 것 마냥, 그죠? 정확하게 안 가죠? 그죠? 그러다가 이제 끝나니까 쭉 이제 들어가고. 이야, 씨. 어, 이제 Q 날아가자마자 바로 기역자 무빙 보여주시네요. 지금도 기역자 무빙. 이야, 사선, 우와! 이 사람은 헬퍼가 맞으십니다.